조병과 신세계로.
지금 유튜브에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결혼 18년 차에다가 얼마 전 이혼 완료했다는 분이시네요. 남편 명의의 아파트가 있는데 지금 세입자가 살고 있어서 2024년 2월에 세입자의 계약이 완료되면 전 재산 분할을 해준다고 한다는데 저는 안전하게 그 집을 가압류시키고 싶은데 남편은 난리치면서 그러면 한 푼도 못 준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혼은 하셨어요. 지금 유튜브 조병과 신세계로에 들어온 질문인데 이혼은 하셨는데 남편이 2024년에 재산 분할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이분 재산 분할에 대한 합의서라도 쓰셨는지 모르겠는데 둘이 작성한 합의서가 만약에 나중에 소송을 한다면 효력이 있을까요? 라고 하셨어요. 네.
아, 공증 정도는 받아놓으셔야 되지 않을까요?
네, 공증을 당연히 받아놓으셔야 되고 지급을 확보하시려면 가압류는 사실은 필수입니다.
네.
네, 돈 준다고 약속을 했는데 집을 팔아버리면 나중에 돈 못 받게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토리에 외도를 알게 되고 6개월 이내에 소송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 딱 6개월째 시작하는 것도 해당하나요?
음.
라고 하셨어요. 어떨까요?
혹시 이 소송이 이혼 소송일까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원칙적으로는 알게 된 날로부터 6개월 이내가 그 이혼 그 뭐랄까 귀책 사유가 해당하기 때문에 6개월 이내에 시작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네.
다만 6개월이 지나갔다 하더라도 이혼 소송에 대해서 이후에 대해서는 아마 6호의 중대한 사유로 언급은 해서 이혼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이게 상간소송이라고 한다면은 네, 안날로부터 3년이어서 네,
네, 네. 네, 상간자 상대로 손해배상하는 거는 안날로부터 3년입니다. 네. 그래서 6개월째 시작하는 것도 네, 6개월까지입니다. 안날로부터 6개월까지. 6개월째 아직 6개월이 안 지났으면 가능하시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람 피는 배우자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공통적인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라고 하셨어요.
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너무 다양합니다.
<laughs> 네, 너무 다양해서. 네, 정말 다양해서요.
네, 내 남편은 절대 그러지 않을 거다.
네, 네.
내 부인은 절대 그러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도 이제 뒤통수를 맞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네, 이거는 어떤 사람 유형을 딱 정해놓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스토리 질문 중에 양육비를 10년째 못 받고 있는데 사는 곳과 연락은 되는데 이 핑계 저 핑계로 안 주네요. 감치 신청하면 30일 살고 재신청 가능한가요? 라고 하셨는데 네. 양육비를 10년째 못 받고 있는데 라고 하셨는데 이거 10년이시면 2012년부터 못 받으셨다는 건데 이혼을 언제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양육비 부담 조서 같은 경우도 판결이랑 동일한 효력이 있지만 그것도 효력 시효는 10년입니다. 10년이 지났으면 이거 못 받으시는 수가 있고요. 다만 이제 10년, 10년, 10년 이제 계속 계속 이제 쌓였을 거니까 이제 10년 이후의 거는 이제 당연히 받으실 수 있어요. 이거 감치 신청하게 되면 보통은 10년치 거를 한꺼번에 해가지고 3회로 나눠가지고 언제까지 얼마, 언제까지 얼마, 언제까지 얼마 이렇게 지급하라고 나오거든요. 예, 거기에 대해서 상대방이 안 주면 이제 이행명령 신청하고 감치 신청할 수 있는 건데요. 이후에도 상대방이 안 주면 뭐 이행명령 감치 가능하지만 똑같은 거를 다시 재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상대방 재산이 없어서 이제 이행명령 감치까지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은 생각을 하셔야 되세요. 동성끼리도 위자료 청구 가능할까요? 라고 하셨어요. 네.
이 질문은 그 배우자가 동성끼리 부정행위를 한 거에 대한 위자료 청구를 얘기하신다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동성끼리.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도 네, 진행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그 조병과 신세계로 그 유튜브 채널에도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항상 웹툰 잘 보고 있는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지식 쌓기 위해 인스타는 <laughs> 네, 구독하는 중이라고 하셨는데 이혼에 대한 지식을 <laughs> 쌓기 위해서 네, 네, 경각심도 심어주고 좋은 웹툰입니다.
네. 아, 정말. 네.
네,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네. 남편이 집 나간 지 4년 정도 됐고요. 11살 아이와 둘이 지내고 있었는데 그동안은 생활비를 적은 금액이지만 보내줬는데 9월부터 전혀 안 보내주고 있다.
네.
이혼 가능하냐는 질문인데 어떨까요?
네, 이 정도면은 이혼은 일단 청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근데 9월부터 전혀 안 보내주고 계신다고 한다면 거의 아기의 유기에 가까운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 네,
그렇죠. 네, 아기의 유기고, 네, 또 지금 4년간 별것이니까, 네, 파탄 난 걸로 다 이혼 가능하세요.
네, 네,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재산분할 이런 거 받으실 거 있으면 받으시고요. 변호사 일을 하시면서 연인, 가족이 가장 알아뒀으면 하는 건 뭘까요?
음,
뭘까요? 서운해하지 않았으면 <laughs> 같은 거요.
대표님 있으세요? <laughs>
가족이 알아줬으면 하는 거?
네.
우리 열심히 일하고 있다. 뭐 이런 거?
아, 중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의뢰인들의 슬픈 일을 많이 보고 있다 보니까 저도 가끔 그 슬픔에 동화돼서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날카로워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 의뢰인이 힘들어하는 거를 어떻게든 해주고 싶은데 제가 안 되니까 답답해서 그렇게 좀 그 감정적으로 좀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저의 그 주위의 사람들도 조금 이해해 주었으면 좋겠다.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최대한 안 드러내려고 노력은 하고는 있는데 또 영향을 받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네, 사건이 안 풀리면 좀 짜증이 날 수 있죠.
네. 네.
근데 우리 김예진 변호사는 그걸 수영으로 풀잖아요. 그죠?
네, 수영 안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새 수영 엄청 많이 하고 있다고.
<laughs> 네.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진짜.
<laughs> 네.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는, 네, 이야기인 거죠.
네.
네, 아내 외도에 화가 나서 처음으로 뺨을 한 대 때렸는데, 네, 아내가 유책이라고 이혼 소송한다는데요.
아, 네.
저는 이혼 원하지 않아요. 이혼이 되나요? 라고 하셨어요. 예.
음,
네, 정말 뺨 한 대만 때리셨는지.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잘못한 거는 맞기는 한데요. 부정행위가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폭력을 행사하면 그것도 역시 이혼 사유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네, 이런 경우에는 네, 쌍방으로 이혼이 될 수는 있고요.
음,
다만 파탄의 원인은 부인 때문에 이제 발생한 거라서 내가 위자료는 받으실 수는 예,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부인의 마음을 좀 돌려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조정조서에 위자료 지급 기일을 잘못 보내주셔서 다시 해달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수정하는 게 어렵나요? 전화로 계속 결제받아야 한다면서 쩔쩔 매셔서요. 라고 하셨는데, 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네.
저희가 진행하는 사건 의뢰인이신가요? 네, 조정조서라고 하는 거에 지급 기일, 그게 이제 아마 그럼 판사님이 그 날짜를 잘못 적으신 것 같은데, 일단은 나간 조정조서는 이제 경정 결정이나 이런 거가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바꿔달라고 해서 바로 수정이 되는 거는 네, 아닙니다.
음,
그거는 시간은 걸리세요. 네, 결혼 생활 중에 생긴 빚을 협의 이혼할 때 나누지 않아서 현재 제가 다 갚고 있습니다.
아이고, 네.
이혼한 지 5년 넘었는데 상대에게 청구할 수 없냐고 물으셨어요.
아,
이혼한 지 5년 넘으셨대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이혼하고 2년 이내에 재산분할 청구가 가능한데요.
네.
지금 이혼하고 5년이 지난 상황이면 이거는 청구할 수가 없어요. 이혼하실 때 이거를 정리를 하셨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김예진 변호사, 저희가 이렇게 막 실시간 댓글, 스토리 질문, 또 유튜브 질문 답을 해드리다 보니까 벌써 30분이 지났어요.
네. 아, 시간 엄청 빨리 갑니다.
네, 오늘 라이브 어땠나요?
아, 사실 그 유튜브 라이브까지 같이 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어가지고 화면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제가 아직 그 어디를 봐야 될지 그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다음에는 조금 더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네, 사진이랑 텀블러랑 이쁘네요 라고 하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네, 저희 오늘 저희 인스타 라이브도 진행했고, 유튜브 조병과 신세계로도 동시에 라이브 진행했는데요. 예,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추첨해서 저희가 두 분 텀블러 드릴 거예요. 네, 저희가 유튜브 커뮤니티 채널에 추첨한 분 성함 올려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저희 목요일 6시는 저희가 인스타 라이브가 있고 화요일 밤 9시에 유튜브 조병과 신세계로에서 라이브가 또 있습니다. 네, 제가 같이 사는 우리 조이, 고양이 조이 보러 많이 와주세요. 네, 목요일 이 시간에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편안한 저녁 되세요.